앞으로 어떤 것을 추구하는 게 입장에서 그걸 좀 탓하고 싶지 않고 결과적으로 그것을 어떻게 할 건가 말 건가. 안녕하세요. 혜원컨설팅연구소 소장 혜원 이충원입니다. 혜원의 논어 현대적 응용하기, 오늘은 제4인편 12번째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활. 공자께서는 뭐라고 얘기하니까 자활. 방어 이이행이면 다원이라. 뭐 과거 공자가 항상 상대를 누구로 하냐면 군자나 또 정치를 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상대로 가르치고 누가 질문을 하면 그렇게 이제 답변을 하고 그랬는데, 오늘 문장은 그 당시에 아마 뭐 장사를 하는 사람이 있었는지 아니면 진짜로 정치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으나 아마 정치하는 사람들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문장을 오늘날 사업하는 사람, 뭐 또는 뭐 장사하는 사람, 어떤 종업원 등등 대표이사가 누구나 다 포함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해석을 해보면 방어 이이행이면 다원이라. 방자는 우리가 알잖아요. 방송한다, 보낼 방자. 여기는 보냈다는 의미보다는 또 방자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의지한다라고 또 서로 이제 풀이하거든요. 저는 이걸 방점을 둔다. 거기에 어떤 집중을 한다, 방점을 둔다. 그런 뜻으로 하면 쉽게 얘기를, 뭐죠? 그런 경우에는 뭐 의지한다 뜻이니까. 뭐. 그러니까 요거는 어자는 어져서 어자라서 쉽게 말해서 이게 방점을 두고 이게 의존해서 요 이자는 행동한다. and 의미, 접속사. 거기서 기준을 둬서 행동을 하면 다원이라. 이 원자는 원망을 원자거든요. 이 문장을 쉽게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글자풀이 한 몇 가지 더 해드린다면, 요 이자는 보면 요건 병화자잖아요. 병화. 병화. 예를 들어서 가을에 추수를 해가지고 옛날에 보면 요즘은 농협에 그대로 뭐 트럭에 실어서 바로 탈곡장으로 가지만 옛날에는 말리고 또 뒤주를 해서 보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웃 나라에서는 그거를 탈취해 가기 위해서 칼을 들고 오잖아요. 칼을 들고 와서 탈취하는 그런 형식입니다.
그리고 요 원자는 보면 이 저녁석자 의미가 있고, 요 저녁석이고, 요거는 뭐 사람 모양으로 보면 각 뒹구는 모습이잖아요. 그렇죠? 굼벵이 모습 때문에. 요건 마음 심자 있으니까 저녁에 방에서 누워서 이제 저도 요즘 한 뭐 60살 넘어가니까 밤에 잠을, 낮에 커피를 많이 마시면 잠을 안 자는 경우도 있지만, 과거에 보면 낮에 억울한 일을 많이 사면 잠도 안 오고 막 뒹굴잖아요. 그렇죠? 그런 모상을, 형상을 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가 만약에 이익을 위해서 방점을 행동을 하면 많은 원한이 있다라고 그런 얘기인데, 공자가 만약에 정치꾼들을 상대를 해서 이야기했다면 이런 얘기죠. 무슨 위정자들이 어떤 정치를 펴는데 국민들을 위해서 어떤 정치를 행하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을 어떤 이익을 위해서 어떤 행동을, 정치를 한다면 국민들한테 많은 원성을 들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원성을 그렇게 들 수밖에 없다. 그러니 자기 자신을 이익을 하지 마라. 근데 만약에 이 자를 타인을 위해서, 만약에 백성들을 위해서, 백성들의 이익을 위해서, 백성들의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그렇게 방점을 두고 행동한다면 원한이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그렇게 해석을 하기 위해서 뭐 글자가 생략됐다라고 볼 수 있고, 저는 이제 요걸 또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장사를 만약에 얘기한다면 이런 의미도 받아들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인생은 제로섬 게임이라고 그러잖아요. 제로섬 게임. 뭐 어떻게 이만큼 어떤 이익이 있고 돈이 있다면 어떤 사람이 이만큼 다 가지면 적게 가진 사람은 원망, 원성을 들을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아마 그런 차원에 본다면 이익의 방점을 위해서 만약에 다 갖게 된다면 원성을 살 수밖에 없다. 그런 의미를 받아들이는데, 제가 이제 과거에 이 대학교 다닐 때 법학을 공부할 때, 이제 형법을 배울 때 제 항목이 이제 공부를 하는데, 그때 보면 이제 이런 죄가 있습니다. 사기죄와 공갈죄가 있거든요.
여러분도 어떻게 구분을 하는지 모르지만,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제 장사에 관계되는 얘기를 장사하는 데 대해서 이제 의미를 어떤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서 제가 설명해 드리는데, 사기죄와 공갈죄는 형법에서 같은 조문이 나와 있습니다. 형량이 같고요. 근데 차이는 있습니다. 어떻게 차이냐면, 사기는 말 그대로 상대방을 속여가지고 어떤 재산상의 이익을 편취하는 것을 사기죄라고 하고, 공갈죄는 상대방을 협박을 해가지고 어떤 재산상 이익을 수취하는 걸 공갈죄랍니다. 예를 들어서 뭐, 니 내한테 돈 안 주면 한 대 때린 뒤 협박을 하잖아. 만약 그렇게 해서 돈을, 만약 뭐 예를 들어서 학교 다닐 때 뭐, 여러 가지 깡패들이 그런 거 하잖아요. 한 대 때린다. 돈 안 주면 때린다. 그런 경우 다 공갈죄. 사기죄는 이제 속이는 거. 아니, 이런 경우 있겠죠. 예, 예를 들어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이거 팔면 밑지는 장사다. 이게 했었을 경우, 한 사례를 들면 어떤 사람이 10,000원을 떼와가지고 구입하죠. 이걸 30,000원에 팔다가 어떤 사람이 자꾸 이걸 12,000원에 팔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12,000원 팔을 때, 나 이거 팔면 밑지는 장사야, 못 판다. 라고 자꾸 얘기를 했었을 경우에, 예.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이 30,000원에 결국 이제 팔았을 때 12,000원에 팔면 밑지는 장사니까 못 판다. 30,000원 팔아야 된다 했을 때 이같이 팔았을 경우 나중에 사간 사람이 이 사람을 사기죄로 고소를 할 수 있을까? 알고 보니까 10,000원인데 12,000원 팔아도 되는데 왜 30,000원 팔았냐고 했었을 때 사기죄가 되느냐? 이제 일본의 형법의 판결 예를 보면 장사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뭔가 모르게 그런 상대방을 위해서 상술이라 하잖아요. 상술. 약간의 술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사기죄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것처럼 이제 저는 이걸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뭐냐면 왜 이런 얘기냐면 어떤 사람이 이익을 위해서 이익에 방점을 둬서 행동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정당화하다면 원망이 있겠어요? 당연히 원망이 없겠죠. 그렇죠? 정당화한다면.
만약에 그것이 정당화되지 않다면 원망을 살 수밖에 없죠. 그러면 어떤 것이 정당하냐 라고 말했을 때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 만약에 어떤 회사가 있다고 했었을 때, 어떤 회사가 있었을 때 돈을 많이 벌었다. 많이 벌었는데 이 벌은 돈을 번다는 쉽게 말해서 이익을 위해서 행동을 한 거죠. 회사는. 우리 영리법인은 이익 추구를 기본 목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익 추구, 영리법인은. 일반 회사들은 이익 추구를 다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게 있어서 누가 비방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다만 누가 비방하냐면 이런 경우가 있겠죠. 최근에 언론의 지상을 본다면 금융기관의 사회공헌도를 따져봤을 때 카카오뱅크가 가장 사회공헌적으로 못하고 있더라. 그런 얘기 기사가 난 적이 본 적이 있는데, 그렇다면 그거 보고 우리가 카카오뱅크 나쁜 사람들이 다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것처럼 회사가 받은 어떤 이익을 대표해서 지 혼자 다 쓴다 그러면 원성이 많겠죠. 그런 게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원성이 많을 수밖에 없다. 그런데 이거 버는 것을 회사의 종업원들을 어떤 복지 차원에서나 소득의 재분배 차원에서 또 사회적으로 공헌을 많이 한다면 비록 그 법인이 이에 방점을 둬서 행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걸 누가 비판을 하겠냐, 그죠? 안 하잖아요, 그죠? 그런 차원에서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공자께서는 이 정치를 가할 상대로 어떤 말씀을 했다 하더라도 현대적으로 정치하는 사람보다는 뭐 일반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 경우에 뭐 이익 추구를 하는 것에 대해서 원망이 많은 게 아니라 그렇게 행동한 연후에 결과적으로 어떻게 하겠느냐, 또는 그런 이익된 행동할 때 누구를 위해서 할 거냐, 자기 자신이냐 아니면 타인을 위해서냐, 다 다르겠죠, 그렇죠? 결과적으로 저는 이 결과적으로 따졌을 때 앞으로 잘 쓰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이 하나만 예를 든다면 이제 이런 경우에 있겠죠. 예를 들어서 A라는 사장이 있고 회사에 소속된 똑같이 월급을 만약에 500을 줬다라고 했을 경우, 갑이 있고 을이 있을 때 갑은 회사에서 받은 월급을 몽땅 자기 개인 소비를 위해서 다 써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을은 어떻게 500을 이렇게 나눠 썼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이제 자기가 부족한 면을 위해서 뭐 회사에 계속 일을 하려고 보고 또 다음 직급 올라가기 위해서 뭔가 필요한 지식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필요한 지식을 습득을 위해서 계속 또 소비도 하고 또 만약에 그 회사 많은 고객들을 상대를 한다 그러면 좀 자기 미용에도 외관에도 또 옷에 대해서도 많이 투자를 하고 그러다 보니 손님들한테 좀 더 행복한 미소를 지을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사장 입장에서는 어느 회사 직원을 더 좋아하겠나요? 당연히 그 을을 더 좋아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저 사장은 더더욱 요거 을한테 뭔가라도 하나라도 더 주고 싶은 생각이 자꾸 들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할 때 지난주에도 뭐 우리 애가 식구들 같이 울산에 저희 눈 들어와서 생활하면서 뭐 돈을 어떻게 쓰냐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기도 하고 가끔 전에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저는 돈을 가장 잘 쓰는 방법이 뭐냐면 4대 3대 3으로 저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4는 뭐냐면 결국 소비 활동이죠. 그죠? 뭐 직장에서 생활하다 보면 여러 가지 교통비도 들어가야 되고 또 교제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또 그동안에 학생 신분에서는 사고 싶은 것도 못 산 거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사고 싶은 것도 좀 사고 이와 같이 소비 활동을 하라 이거죠. 그렇죠? 당연히 소비 활동하고 그 다음 이제 3은 뭐냐면 아까 말한 대로 부족한 점을 위해서 모자람을 부족한 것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자기 가꾸는데 좀 쓰라. 만약에 외국어 지식이 부족하면 뭐 어학에 좀 신경을 쓴다든지 아까도 말한 대로 어떤 서비스 업종에 종사한 분들에 대해서는 외모라든지 의복이라든지 그런 데 좀 투자를 해라 이거죠. 그렇죠? 그건 나머지 30%는 이제 저축을 해서 미래를 위해서 자기 하고 싶은 걸 해서 이제 저축을 하라. 이게 이제 합리적인 어떤 자기의 월급을 사용하는 방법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많이 다른 사람들도 얘기를 하는데, 아무튼 이 문장을 이익을 방점을 둬서 행동했다 해서 그 결과적으로 원망을 받는 게 아니라 이익을 방점을 뒀다 하더라도 누구를 위해서 이익을 방점을 두고 그 결과물을 어떻게 썼냐에 따라 원성이 있고 없고 그것이 단순히 이익을 위해서만 행동했다 해서 원성이 많다고 얘기하는 것은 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 이제 불교에서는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타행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이타행. 이타행.
그러니까 타인을 이롭게 행동하는 것은 바로 복짓는 일이다라고 말씀을 불교에서 많이 하는데, 그러면 자기 자신을 위해 하는 거는 자리행인가요? 이자행 또는 자리행? 자리행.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행동을 자리행은 안 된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뭐 공자나 뭐 부처님 생에 마치고 그 다음에 이제 공자가 태어났으니까 과거에 그 당시에 생활들이 보면 다 뭐 이렇게 너무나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만 뭐 어떤 사회 구조가 그렇게 흘러가는 거 보니까 선지식 분들은 아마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생각하고 싶은 얘기는 똑같은 얘기를 계속 반복적인 얘기하는 건 모르겠지만, 어차피 인간은 자기 어떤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회사, 그런 욕구, 우리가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국가하고 공산국가하고 차이가 그거잖아요. 그죠? 이제 이익, 인간의 본능은 어차피 이익 추구하는 거니까요. 다만 이제 그걸 이익 추구하는 거를 결과를 어떻게 잘 배분하고 잘 쓸 거냐, 그게 이제 방점을 둬야 되지 않겠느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는 뭐 회사의 사장님들이나 어떤 종업원들이나 법인들이나 앞으로 어떤 것을 추구하는 게 입장에서 그거는 저는 탓하고 싶지 않고, 결과적으로 그것을 어떻게 할 건가 말 건가, 어떻게 쓰느냐를 그게 방점을 두고 비판을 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평가를 해야 되지 않냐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 제4인편 12번째 문장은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들은 받아들이길 바랍니다. 오늘은 문장은 짧지만 하고 싶은 얘기는 많은데요. 또 너무 길게 하면 또 그런 것 같고, 아마 군데군데 또 필요할 때마다 또 얘기를 추가로 해드리고요. 오늘은 12번째 문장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